지금 핫해 있고 핫해 있고 핫해 있고 핫해 있고 핫해 있고 핫해 있어요.
하테 일,
나머지 하테님하고 하테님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앉아번호 시작.
하나,
둘,
셋.
야.
자, 사랑하는 손자 손녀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소엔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어몽어스 이름이 모두 똑같다면 어떻게 될까라는 컨텐츠입니다. 보시다시피 모든 사람은 하테입니다. 자, 각자 자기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하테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하테라고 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하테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하테입니다.
안녕하세요, 하테입니다.
누구까지 했어요? 잠시만.
지금 파란색 해야 돼요.
아, 제가 했는데.
마지막 사람 하세요 그냥.
다, 다
아, 예, 안녕하세요. 몽다인 척하는 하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자, 일단 규칙 설명드릴게요.
와.
평소 어몽어스 플레이 하던 것처럼 하면 되고요. 대신 두 가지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일 번 색깔로 말하지 않는다. 이 번 핫, 해, 뭐 시옷, 파치 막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서 말하지 않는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됩니까?
자, 이제야 제대로 된 게임이 시작하네요. 자, 이번에는 쿠론입니다. 오션 월드. 아, 여기 확실히 있는데. 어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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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어어어어어 어. 오케이. 하테 확시, 하테 확시, 하테 확시, 맞지? 하테 확시. 자, 하테님이 좀 수상하긴 한데 그래도 하테님 한번. 어어. 무슨 일입니까?
아. 아, 두 명 죽었네요.
일단 다들 알리바이를 설명해 보시죠.
일단 하테는 확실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호막 제어실에서 불 켰어요.
아, 그러면 하테님은 일단 확시고, 그리고 제가 밑에 이제 창고 쪽에서 이제 하테님이랑 계속 만나고 하테님이랑 계속 다녔어요.
저 지금 두 명이 조금 수상하거든요. 두 명이.
두 명이요? 누구 누구요?
그 하테님이랑 하테님이거든요.
아, 그럼 하테님 먼저 반박 한번 해보실래요? 아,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laughs> 저는 일단 하테님한테 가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하테님 따라오세요.
저도 하테님한테 갈게요.
알겠습니다.
저도요.
내, 내, 내가 무슨 하테인지 기억이 안 나. <laughs> 와, 씨. 와, 이거야, 두포금.
하테님 왜 나 죽여?
어.
아무도 안 죽었구나.
여러분들도 이제 의심을 한번 해봅시다. 와, 벌써 끝났어? 와, 하테님이었어요?
아,
어이가 없네.
제가 나중에 진짜 빅스타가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백만 원씩 돌리겠습니다.
아, 이거 녹화 중이에요.
아, 물론 제 재산이 뭐 한 일억 원이 넘었을 때.
삼십 년 후.
자, 여러분들 여덟 명 모였습니다. 이제 막판 찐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마이크 끄시고. 아, 크로이다. 아, 인포가 나와야 재밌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벌써 죽었어.
아,
어디죠?
이 뭐예요 이거? <laughs> 누가 죽었어요?
하태가 하태를 죽였어.
아, 이거 그, 그 제가 바로 내려왔거든요?
어디서 죽였어? 어디서?
내려오고 바로 오른쪽으로 꺾어서 나가려는 순간 복도에서 하태가 죽어 있었어요.
Oh my god. 이거 하태님, 하태님 약간 지금 감성적으로 하는 거 보니까 하태님이 범인 같아요 저는.
네.
그러니까 하태가 일단 하태님
바로 빨리 빨리 투표할까요?
아, 그럼 하태님 합시다.
네.
하태가 범인이요.
하태가 범인이요. 하태 하태.
오상원.
하태님 투표하세요. 하태님 자추하시면 돼요. 자추.
어,
어 됐다.
어?
어? 어 오케이 하태님.
왜 왜 나야?
어, 하태님
하태님 잘 가세요.
자, 하태님이 하태님 뽑은 거 봤어요. 저 사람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우와!
아니 어떻게 맞췄어 이거?
아까 하태님으로 몰아간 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누가 하태님을 몰아가자 했어요? 바로 접니다. 하태님 캐리, 하태님 캐리 인정합니다.
아니, 하태가 잘했네.
아, 감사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니지, 술잡 은근 의미 있을지도. 맨 처음에 누가 술래예요 했는데 하태요 이러면은 술래요 누군지 모르겠어.
<laughs> 그것도 웃기겠다.
맞네.
자, 이번에는 술래 잡기 시작합시다. 오케이, let's go.
아,
하태가 범인이야.
하태가 범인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하태님, 하태님 범인. 엄마야, 하태가 너무 많아.
하태를 피해서 도망쳐.
와, 하태다.
아, 나 카드 끄는 거 왜 이렇게 힘드나.
어, 저 거짓말이야. 하태가 범인인데 지금 하태가 카드 긁는 척한다.
저거 연막이다. 저거 연막이다.
하태가 카드 긁는 척한다. 아, 아.
아, 미션 왜 다 여기다 보고 있어?
아, 리포트 누를 뻔. 씨.
<laughs> 근데 누구한테 죽은지 못 봤어.
근데
어떤 하태였지?
하태 차이, 하태 차이, 하태 차이. 우와, 우와, 여기 진짜 겁나.
카드를 한 거 말한 사람 빼고 다 살아.
<laughs> 이겼다. 아, 오늘 참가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어, 진짜 재밌었습니다.
아,
오늘 나이스 컨텐츠였습니다.
짧은 시간이었
이 트바는 이제 저는 이제 시참.